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사회 시간이 돌아왔어요. 사회 시간이. 어, 여러분들 다들 잘 지내고 있었나요? <laughs> 자, 그러면은 바로 사회 수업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어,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어떤 내용 배웠는지 혹시 기억하고 있는 친구 있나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떤 내용에 대해서 배웠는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지난 시간에 뭐에 대해서 배웠죠? 자, 바로 맞아요. 최선을 다하는 생활이라는 주제로 여러분이 어떠한 하나를 만들었는데 그게 뭐였죠? 맞아요. 바로 자기 점검표를 만들었었습니다. 그쵸? 네, 맞아요. 우리가 지, 지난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이 학기 때 자신이 어, 달성하고 싶은 목표를 한번 세워봤을 겁니다. 그래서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계획을 세워봤고요. 그리고 그 계획을 실천하면서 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자기 점검, 즉 어, 내가 어떻게 계획을 잘 이루어가고 있는지 자기 점검표를 활용을 해서 그 목표를 마침내 이룰 수 있게 되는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었는데요. 어, 여러분들 이 학기에 자신의 목표 지금 잘 이루어가고 있나요? 어, 선생님은 이 학기 목표로 물 이 리터를 마시는 것을 어, 목표로 정했었는데 어, 아직까지는 어, 물을 계속 먹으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어, 매일 이 리터를 먹고 있지는 않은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한 일 점 오 리터? 그 이상은 계속적으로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도 어, 자신이 설정한 목표 끝까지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우리가 어떤 내용에 대해서 배울 거냐면은요. 바로 이제 오 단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오 단원에서는 우리의 생활과 그리고 경제라는 주제로 어, 다양한 생활에 필요한 경제활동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오늘은 우리 가족의 소비활동이라는 주제로 어, 우리 가족들이 어떠한 소비활동을 하게 되고 또 소비활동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학습 목표 먼저 다 같이 읽어보고 시작을 해볼게요. 자, 큰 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보도록 합시다.
자, 그렇죠. 아주 큰 목소리로 잘 읽어주었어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가족의 소비 활동을 친구들에게 말할 수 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는 바로 우리 가족들이 하고 있는 소비 활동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고요. 그 소비 활동을 여러분들 친구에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으면 오늘의 학습 목표는 달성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어, 어려운, 어렵지 않아요. 선생님과 같이 한번 차근차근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활동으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활동, 우리가 먼저 소비가 무엇인지 알아봐야겠죠. 우리 가족의 소비 활동, 어, 소비 활동이 뭘까요? 자, 먼저 사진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왼쪽에 있는 사진. 자, 이 사진 어떤 사진인 것 같아요? 와, 정말 맛있는 음식이 한 상 차려져 있습니다. 그쵸? 어, 지금 선생님, 어, 점심시간이 아직 덜 됐는데, 지금 한 오전 열한 시거든요. 이거, 어, 수업을 찍고 있는 지금 시간이 열한 시인데, 어, 너무 배가 고프네요. 자, 여기 이렇게 다양한 음식 사진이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사진. 두 번째 사진은 뭘까요? 어, 다양한 마네킹이 어, 여러 가지 옷을 입고 있고요. 어, 딱 보니까 약간 이제 옷을 판매하고 있는 그러한, 어, 백화점 같, 같네요. 백화점 같네요. 그쵸? 자, 그리고 세 번째 사진은 뭘까요? 자, 세 번째 사진은 그쵸. 어, 미용실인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면은, 어, 마네킹 머리인 것 같은데, 어, 미용사가 머리를 다듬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사진은 뭘까요? 어, 이 사진은 다양한 운동기구들이 있는 헬스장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네 가지, 이 네 가지 사진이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요? 자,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진은 바로 음식이었어요. 음식. 여러분들이 이제, 어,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하루에 세 끼는 꼭 챙겨 먹게 되죠. 아침과 점심, 그리고 저녁, 이렇게 총 세 끼를 우리가 챙겨 먹게 되는데, 우리가 음식을 먹기 위해서는 다양한 음식 재료들을 구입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꼭 음식을 만들어 먹지 않더라도 밖에 나가서 외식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우리가 주로 돈을 어, 내고 음식을 사서 먹게 되겠죠. 이러한 것들이 소비 활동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옷들, 옷을 사기 위해서도 우리가, 어, 돈을 지불하게 되죠. 자신이 좋아하는 색상의 옷이라든지, 어, 내가 조금 이제 요즘 날씨가 가을이라서 많이 추워지잖아요. 그래서 반팔, 반팔만 입고 다니면 너무 춥기 때문에 긴팔 옷을 우리가 입어야 합니다. 그래서 긴팔 옷, 가을 옷을 구입할 때에도 우리가 돈을 이 돈을 내고 어, 구입을 하게 되겠죠. 이런 것도 소비 활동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거의 한, 음, 선생님은 삼 주에 한 번씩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다듬게 되는데요. 이렇게 머리를 깎을 때에도, 머리를 자를 때에도 우리가 돈을 내고 이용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서비스, 어, 미용실 같은 경우에는 각종 서비스업이라고 하는데요. 내가 필요한 서비스, 선생님이 머리를 다듬기 위한 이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는 돈을 지불하고 어, 예쁘게 머리를 하게 되겠죠. 자, 이런 것도 소비 활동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 네 번째 사진은 바로 여가 생활을 선생님 표현한 건데요. 요즘 정말로 많은 다양한 여가 활동들이 있습니다. 헬스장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뭐 수영장이라든지 아니면은 음, 다양한 여가 생활, 배드민턴이 될 수도 있고요. 운동이 될 수도 있고 뭐 정말로 어, 영역은 다양합니다. 이러한 활동을 하기 위해서도 우리가 어, 돈이, 돈을 제공하고 돈을 주고 이러한 환경에서 여가 생활을 하게 되겠죠. 어, 이것도 어, 소비 활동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 외에도 다양한 활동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요. 어, 소비 활동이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생활하면서 정말로 필요한 물건이라든지 서비스 같은 것을 구입하기 위해서 돈을 지불하고 그 서비스와 물건을 얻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소비 활동이라고 합니다. 어, 자, 이렇게 선생님이 음, 장황하게 조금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조금 쉽게 한번 우리가 소비 활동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혹시 물건을 경, 구매했던 경험이 있나요? 자, 이 사진을 보면은 이 사진이 어딘 것 같아요? 오, 그렇죠. 맞아요. 바로 우리 일상생활에서 정말 가까이 <laughs> 근접해 있는 편의점입니다. 편의점에는 정말로 없는 물건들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과자, 음료수, 우유, 빵, 뭐 다양한 종류들이 정말 많은데요. 요즘에는 편의점에서 치킨을 팔기도 하더라고요. <laughs> 자, 선생님 같은 경우도, 경우에도 편의점을 정말 많이 애용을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아마 편의점 가봤던 경험이 있을 거예요. 자, 혹시 한번 이야기해 볼 친구 있나요? 편의점에서 과자를 사 먹었던 경험, 또는 엄마와 아빠와 또는 누나, 형, 언니, 동생이랑 같이 편의점에 가서 맛있는 과자를 샀던 경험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자, 이때 우리가 그냥 과자를 들고 나왔나요? 아니죠. 맞아요. 자신이 먹고 싶어하는 음료수라든지 과자를 집은 선택한 다음에 여기 앞에 보이면, 여기 앞에 보면은, 자, 펜으로. 자, 여기에서 만약에 선, 어, 여기 있는 이 음료수, 이 음료수를 선택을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것을 구매를 하기 위해서는 이 앞쪽에 있는 카운터로 이동을 해야 해요. 그쵸? 자, 이 카운터로 이동하면 여기에서 이제, 어, 직원이, 어, 이렇게 서 있습니다. <laughs> 선생님 그림이 조금 약간 그렇네요. <laughs> 자, 그래서 직원이, 어, 이 음료는 뭐 천오백 원입니다 라고 이렇게, 어, 말을 해주면은 우리는 이제 돈을 직접 지불하고 이 우유를 먹게 되겠죠. 자, 이렇게 자신이 원하는 물건을 돈을 주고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소비 활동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한 번쯤은 꼭 해봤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자, 이렇게 다양한 물건을 구매했던 경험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소비 활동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소비 활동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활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활동으로 넘어가서 우리 가족들의 소비 활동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족. 자, 우리 가족들은 어떤 소비 활동을 할까요? 정말로 다양한 많은 활동들이 있을 거예요. 어, 가족들은 보통 생활에 필요한 물건들을 사거나 또는 생활에 필요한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소비 활동들을 하게 되는데요. 주로 아무래도 우리 가족들이 함께 먹을 음식 또는 생활에 필요한 생필품을 어, 사기 위해서 많이 소비 활동을 할 거예요. 또 뿐만 아니라 어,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 우리 우리가 어, 살아가기 위해서는 세금을 내기도 합니다. 이러한 세금, 우리나라를 운영하기 위해서 사용이 되는 돈인데요. 자, 이런 것들도 하나의 소비 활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 선생님이 아까 전에 소비 활동, 물건을 사거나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돈을 쓰는 것을 바로 소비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쵸? 자, 우리 가족의 소비하는 것, 바로 첫 번째입니다. 자, 왼쪽 위에 보면은 여기 어, 점잖은 아저씨가 사과, 빨간색 사과를 어, 사려고 하네요. 아무래도 가족들 중에서 사과를 좋아하는 가족들이 있나 봐요. 그래서 어, 우리 아들이 사과를 정말 좋아하는구나 라고 해서 정말 맛있는 사과를 고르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맛있는 과일을 사고 여기 보면은 파란색, 자, 이거는 뭐죠? 이거는 파 같은데요. 파. 이렇게 시장을 보는 행위. 가족들이 맛있는 음식을 어, 맛있는 음식을 주기 위해서 구입하는 행위입니다. 자, 이것도 바로 소비 활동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어, 여기 보면은 한 친구가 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구입을 하고 있네요. 자, 이 물건은 뭘까요? 어, 저희 이 물건은 음, 뭘까요? 어, 선생님도 궁금한데요. 음, 생활에 필요한 물건. 자, 어, 이게 뭘까요? 자, 선생님이 볼 때에는 생활에 필요한 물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휴지라든지 치약, 칫솔, 어, 이런 것들 생활에 우리가 생활하는데 꼭 사용되는 그러한 물건들을 말하는데요. 그렇게 필요한 것들 물건을 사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 물건은 그림으로 보니까 어, 진짜 조금 음, 어렵네요. 자, 여러분들 이게 뭘까요? 이 친구가 들고 있는 거. 어, 후추인가요? 뭐죠? <laughs> 아, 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구입하는 행위. 자, 이런 것들도 우리가 돈을 주고 구매를 하게 되겠죠. 자, 이것도 하나의 소비 활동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자, 남학생이 여기에서 아무래도 여기 어, 여가 생활을 위해 돈을 지출한다. 어, 축구공을 사려고 여기 보면은 지폐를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남학생은 축구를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축구 활동, 여가 생활을 하기 위해서 돈을 주고 축구공을 구매하는 행위. 자, 이것도 하나의 소비 활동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사진. 여기 보면은 어머님이 어, 다양한 지급 명세서를 보고 아파트 관리비와 전기세 또는 수도세 이러한 다양한 요금을 어, 어, 요금이 얼마 나왔지 하면서 요금을 내는 사진입니다. 자, 이렇게 세금을 내는 것도 어, 우리 소비 활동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 가족들이 소-, 하는 소비 활동은 정말로 다양하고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소비 활동 중에서 이제는 여러분의 가족의 소비 활동, 어떤 것들이 어, 가장 큰 소비를 하게 될까요? 우리가 그 하나를 한번 알아, 그 하나를 우리가 생각해서 친구들에게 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가족들의 소비 활동, 어, 정말로 다양합니다. 다양한데 그 중에서 그냥 갑자기 생각나는 거, 우리 가족은 주로 어떤 소비 활동을 많이 해요. 또는 이 소비 활동 하는 거는, 어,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소비 활동, 그 하나만 딱 집어서, 어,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해주면 되는데요. 그 범위가 워낙 넓기 때문에 선생님이 여러 가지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자, 가족들이 보통, 어, 보통 하게 되는 소비 활동. 자, 하나씩 살펴보면은, 어, 종소리가 <laughs> 들리고 있네요.
자, 음향이 섞일 수 있어서 어, 잠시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가족들의 소비 활동은 정말로 다양히 많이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은, 자, 식료품비. 식료품비는 우리가 이제 식비라고들 흔히 하는데, 어, 여러분들이 맛있는 음식이라든지 과자 또는 뭐 외식을 한다든지 이러한 것들에 사용되는 금액을 말합니다. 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식료품비로 굉장히 많은 소비 활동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어, 맛있는 음식 먹는 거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나요? 식료품비 아마 어, 가장 많이 사용될 것 같기도 하고요. 음, 그렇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몸이 아플 때 의료비. 자, 우리가 뭐, 어, 몸이 아플 때는 병원을 많이 가게 되겠죠. 그때 병원에서 어, 서비스, 진료를 받고 그에 합당한 금액을 내고 우리가 어, 치료를 받게 되죠. 이것도 하나의 소비 활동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교육비가 또 있습니다. 어, 학원을 다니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다양한 센터에 가서 어, 여러 가지 교육을 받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러한 교육을 받기 위해서도 어, 금액이, 돈이 들어갑니다. 이것도 소비 활동 중에 하나고요. 어, 통신비 같은 경우에는 요즘 핸드폰, 휴대전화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어, 선생님도 통신비에 매달 어, 어, 상, 상당한 금액이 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어, 여러분들은 아직 학생이기 때문에 통신비에 대해서는 잘 어, 알고 있지 않을 것 같은데요. 자, 이 부분, 이 부분 아마 가족, 여러분의 가족들이 다 부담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교통비도 있어요. 우리가 이동을 하게 될 때 교통수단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자동차를 타고 이용을 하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어, 선생님도 교통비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어, 맨날 출근, 퇴근하는 그런 교통비도 있을 거고요. 그 외에 돌아다닐 때에도 어, 생각보다 많은 비용이 나가더라고요. 이런 것들도 하나의 소비 활동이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집에서 다양한 생활을 할 때 집에서만 있어도 우리가 주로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죠. 머리도 감기도 하고요. 그리고 샤워를 하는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자, 그때 우리가 사용하는 물, 그것을 바로 수도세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물을 사용하는 데에도 돈을 어, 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티비, 텔레비전을 보거나 또는 에어컨을 틀거나 어, 뭐 다양한 것들이 있겠죠. 전기를 사용하는 모든 그런 것들도 돈을 지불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세금인데요.
자, 이렇게 보니까, 어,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선생님도 소비 활동, 어, 너무 돈 나갈 때가 많은 것 같네요. 그쵸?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가 활동비. 여러분들이 하고 싶어하는 취미 활동이라든지 그러한 활동들을 할 때에도 우리가 일정의 금액이 발생이 됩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이, 어, 가족, 우리 가족들이 하게 되는 소비 활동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밖에도 더욱더 다양한 활동들이 많을 수가 있어요. 뭐 교양을 위해서 어, 뭐 전시회를 보러 간다던가 공연을 보러 가는 거, 이러한 교양비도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재밌어하는 오락비, 어, 약간 뭐라고 하죠? 피씨방이라든지 아니면 게임을 하러 간다든지 이러한 데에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정말로 다양한 활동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봐서 우리 가족들이 가장 소, 가장 많이 소비하는 활동이 무엇인지 딱 한 가지만 우리가 생각을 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되는데요. 자, 여러분 할 수 있겠죠? 여러분의 가족들이 하는 소비 활동 중에 가장 큰 부분이 어떤, 어떤 비용인지, 어떤 비용에 어떤 부분에 가장 많은 소비를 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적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가족의 소비 활동, 우리 가족이 주로 돈을 쓰는 곳을 하나 적어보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럼 한번 어, 이야기로 해볼까요? 어디에다가 우리 가족들이, 우리 엄마가 또는 우리 아빠가 어디에다가 돈을 가장 많이 쓸까요? 우리 가족을 위해서 쓰겠죠. 사용을 하겠죠. 어디에 가장 많이 쓸까요? 이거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한번 적어볼게요. 선생님네 가족, 선생님이 또는 선생님이 가장 많이 <clears throat> 사용하는 소비 활동은 무엇일까요? 자, 바로 선생님은 식료품비. 아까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선생님은 음식 만들어서 먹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요리하는 것도 좋아하고요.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직접 사 먹는 것도 좋아합니다. 외식 활동도 많이 하고요. 그리고 친구, 선생님 친구들과 만나서 이렇게 다양한 음식, 맛집을 찾아다니는 것도 되게 좋아해서요. 어, 선생님은 식비로 굉장히 많은 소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의 가족은 어떤지, 혹은 여러분은 어디에 돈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지, 용돈을 모아서 음, 우리 가족을 위해 어, 선물을 할 수도 있고요. 또는 내가 좋아하는 과자를 사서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우리 가족들이, 여러분의 가족이 주로 사용하는 소비 활동 무엇이죠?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와, 좋네요. 정말로 다양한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역시 어, 우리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 너무너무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자, 좋아요. 우리가 이렇게 우리 가족들의 소비 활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정말 생각보다 많은 소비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오늘 학습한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가족의 소비 활동이라는 주제로 알아봤는데요. 자, 소비 활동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었죠? 그렇죠. 맞아요. 내가 필요한 물건, 예를 들어서 뭐 음식이라든지 아니면 갖고 싶은 학용품 또는 옷, 이러한 것들을 구입하는 활동을 소비 활동이라고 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필요한 서비스. 자, 서비스 같은 것도 우리가 돈을 내고 구입하는 활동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소비 활동이라고 했는데, 예를 들면은 아까 전에 미용실에서 머리를 자르는 것도 서비스 활동이라고 했죠. 자, 이런 것들도 하나의 소비 활동이라고 합니다. 자, 이 두 가지 우리가 오늘 꼭꼭 기억을 해 주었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는 어떤 내용을 배워보게 될까요? 자, 오늘은 소비 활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배웠으니 다음 시간에는 조금 합리적인 소비 활동은 무엇인지, 우리가 소비할 때 생각보다 돈이 너무 많이 나가잖아요. 그래서 합리적으로 돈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약간 충동 구매, 어, 불필요한 소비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 쇼핑 같은 거에 대해서 조금 약간 그런 <laughs> 구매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 어, 조금 더 합리적으로 돈을 사용하기 위해서, 소비 활동을 하기 위해서 어떠한 것들이 필요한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즐겁게 공부하셨나요? 아, 이번 시간도 함께 공부하느냐고 너무 고생 많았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 우리가 더욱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수업으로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감사합니다라는, 감사합니다라고 인사를 하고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감사합니다. 다 같이 감사합니다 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